재재, 승헌쓰, 가비.
기억 안 나, 호동아? 너 나 예뻐했잖아.
쎄야 쎄야 승헌쓰 왜 기억 안 나? 너 막 까불었잖아.
내가 십 년 만에 나왔잖아.
그러니까
충!성! 이르메라 갔다가 티야! 이르메라 갔다 신동! 너 일어나! 네, 잘하셨습니다.
뭐야? 뭐야, 뭐야?
일어났다가 그냥 앉아. 일어났다가 그냥 앉아.
재쓰비의 이상민이네. 프로듀싱도 하고 랩도 하고.
어, 재재도 본인 다 쓴 거야?
아, 그럼. 비가 올 거면 오든가.
Yes!
말 거면 말든가.
No!
나에게 강요하지 마!
퀸의
Whiplash.
Yeah. Yeah.
메인 보컬하고 리드 보컬하고 뭐가 다른 거야?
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노래를 못하는.
아니, 도입부장이, 도입부장이. 잘 되고 있는 노래를 분석해놓은 기사에서 가사 때문이다.
딱 십 년 전 이맘때였거든.
아, 이맘때다,
내가 스타킹에 나갔을 때가. 바로 그날이야, 호동아.
진짜로? 호동이가 이만큼 나와서 들어가는 내 등짝을 탁 때리면서
비밀로 하기로 했잖아. 다 얘기한 거야?
내게 언제나 사랑으로
와.
믿어주는.